일본 도쿄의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최고치를 경신하자 일본 네티즌들이 보인 반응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NHK에 따르면 23일 기준 도쿄에서는 366명의 확진자가 발생해 일본 전국 기준 1일 신규 확진자 981명을 기록하며 코로나19 발생 후 일본의 1일 확진자 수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전날 세운 종전 최다 기록인 795명을 하루 만에 경신하게 된 것인데요. 이로써 일본의 누적 코로나19 확진자는 크루즈 유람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 확진자 712명을 포함해 총 28,963명으로 늘었으며 누적 사망자는 1,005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일본의 수도인 도쿄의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종전 최다 기록을 경신하자 일본 네티즌들은 팩스의 파워를 얕보지 말라는 것인가. 순조롭게 종식으로 향하는구나. 내일 신주쿠의 영화관에 갈 건데 나 위험한 걸까? 괜찮아 괜찮아. 다 해결해 줄 테니까 일단 아저씨네 집에 가서 전부 벗어볼래? 저기 아프지 않을 거니까. 주변에 코로나 걸린 사람 본 적 없는데 크크. 크게 줄였구나. 수련무새들 숨쉬고 있나. 성능 좋은 팩스로 바꾼 듯. 이제 와서 새삼 비상사태 발동해도 억제 못하겠지. 남은 건 돌진하는 수밖에 없다. 중증화하지 않기 때문에 괜찮아. 무서워. 중국, 한국으로부터의 입국을 완화한다더니 말이 안 되지. 저쪽에서 입국 거부하겠지 크크크. 지금은 중국, 한국이 일본에 무서워서 안 오는 수준. 팩스 한 대 증설한 거냐? 여기까지 와버리면 내 자리수를 노리고 싶어지는데. 위기는 기회다. 팩스 한 대 더 필요하잖아. 관방장관, 정부는 잘하고 있다. 나쁜 것은 감염된 국민들. 팩스 담당자 무섭겠다. 출력이 멈추질 않아. 도쿄 외에도 순조롭게 증가하고 있으니까 안심해라. 바보 아베 일당 현재 자국민 학살 전략 발동 중. 너희들 감염자가 증가했다니까 엄청 기뻐하네. 일본인은 민도가 높기 때문에 하던 할아버지 어디 갔어? 이 혼란 속에서 아직도 정부 지원금이 입금 안 된 나는 흐느껴 운다. 일본인은 청결하니까라고 떠들던 거 뭐였을까 크크 등. 아베 정부의 안일한 코로나19 대응을 돌려서 비판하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도쿄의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최고치를 경신하자 일본 네티즌들이 보인 반응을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